형님 이거 따로 먹고 먹는 거 아니에요?
자, 반갑습니다. 슈파티비 슈파파입니다. 아, 자, 여기는 어디냐, 청주 오창에 있는 오너스 캠핑카라는 곳입니다. 어, 우리 부산에서 예스알브이 대리점을 하던 우리 판돌이가 청주에다가 캠핑카 종합수리센터, 뭐 위탁판매센터, 업그레이드 센터 이렇게 대리점을 이제 오픈을 했습니다. 오늘 개업식 날이고요. 와, 저는 뭐 오늘 즐거운 날이니까 영상 찍으면서 회사 소개도 하고 여러 축하해주러 오신 분들 영상도 남겨드리고 할 겸 해서 그래서 제가 영상이 좀 뜸하지만 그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laughs> 아따, 캠핑카 업체 개업식 아니랄까봐 전국 캠핑카가 다 모여있네. 참고로 저 뒤에 제 캠핑카도 있는데 전 저기서 지금 요새 노숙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서 먹고 자고 하고 있어요. 아. 아유. 아니 뭐 캠핑카 유튜버라고 캠핑카에 전하는 거야? <laughs> 뭐라, 뭐라고 해야 돼? 아, 이거 번창하게 해주십시오. 아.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아, 아, 저 깐지.
형님 이거 따로 먹고 먹는 거 아니에요?
야, 그래도 판돌이가 잘 살았나 보다. 화환 좀 봐. 야. 저도 참고로 꽃을 보냈어요. 근데 이거 좀 부끄러운데 어제 슈맘님한테 네가 알아서 화분 제일 큰 걸로 하나 보내라 그랬더니 어딨어? 유명 유튜버 슈파티비? 이 정도면 와이프가 날 매긴 거 아니야? <laughs> 쪽팔려갖고 얼굴을 못 들여다녔어요 뭐. 아. 대표님, 아, 일로 앉아봐요. 아, 이거 이렇게 홍보를 할 때 해줘야지. 아, 어? 누구야? 이시우야? 응. 안녕하세요 해야지.
싫어.
알았어. 자, 앞으로 좀 더 와. 어, 됐어. <laughs> 자, 회사 소개 간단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산 판돌입니다. 청주에서 새롭게 시작을 했습니다. 시작을 했는데 원래는 예스알브이만 하다가 이제는 다 all 모든 것을 다 에이에스하고 제일모빌 협력점, 드림캠핑카 협력점, 영남캠핑카 협력점, 수시야.
어, 수시아도?
예.
차량 전시 판매도 하시죠?
예.
내가 알기로는 에바스페커 대리점도 하고 여러 개 하는 것 같은데?
예, 보일러 수리부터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총괄을 할 거고.
에바스페커 같은 경우는 공식 대리점 아니에요?
맞습니다.
어, 판돌이 공부 많이 했는데.
교육을 받고 왔어요, 이거.
아, 교육을 받고 왔어?
예.
자, 그럼 차체 하부 보강도 하고 라이트도 하고 캠핑카에 들어간 모든 튜닝, 배터리부터 모든 거를 다 여기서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일단은 뭐 하부 쪽은 솔직히 볼 일이 잘 없잖아요.
어, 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오면 띄워서 점검도 해드리고, 아우, 팔 톤을 이백 호를 뜰 수 있겠어요.
리프트를 샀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이백 호 뜰 수 있는 캠핑카. 아, 좋네. 지나가다 오다 가다 들리면 되겠네요.
아, 예. 기-, 바람 넣으시러 오시면 돼요.
아, 뭐 마인드 좋다. 그래, 그래야 돼. 가서 뭘 먹어야 되는데 아침까지 술을 먹어서 나는 못 먹겠다. <laughs> 인사도 안 하고 밥부터 먹어? 유튜버 마누라가 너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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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결할 거야?
맞잖아, 육만 유튜버.
육만 딸이 학고 유튜버를 저렇게 써놓으면 너무 건방진 거 아니야?
육만도 쓰려다가 육만은 뺀 거야.
차라리 육만 유튜버라고 쓰지 그랬냐?
예비 백만 유튜버 쓰는 거야.
아, 하지마. 큰일 나. 많이 먹어, 여보.
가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어떻게 오셨어요?
아, 이거 안 했어.
아, 아 여기 오셨어요?
예.
나이 몇 살이에요?
스물한 살이요.
스물한 살. 에이, 잘 놀 수 있어요?
예.
자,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잘해,
네, 자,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자, 자, 화이팅.
들어갈게요.
아, 잠깐, 잠깐, 잠깐. 어, 어떻게 오셨어요? 어떻게 오셨어요?
아, 그냥.
잠깐만. 아, 머리, 머리 숱이 없으면 안 돼. 캔슬. 하하하.
아, 아, 아니, 돈 얼마면 돼요?
다음에 와, 다음에 와, 다음에. 아, 돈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얼, 얼마 있는데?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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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들어가세요. 야! 손님, 들어가세요.
사모님!
짜잔! 다 먹고 치워버려.
아, 진짜네.
아, 이거 구하기 힘들어갖고. 아, 야, 너무 좋아. 야, 누가, 누가 객세나?
몇 분이서 오셨어요?
아니, 아니, 아니. 저희끼리 놀게요. 저희끼리 놀게요. 작은 여자 출발 얘기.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저 여자를 폭탄 제거를 할게. 내, 내가 일단 저 작은 여자를 커버할 테니까 나머지 니들이 즐겨.
제가 웃고 있을 때가 행복합니다.
이 선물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하다는 마음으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